제가 한마디만 더 드려도 될까요?
예, 맞, 예, 얼- 얼마든지 좋습니다.
제가 그 석사 논문으로 이제 독립운동가 무광 문일민 선생님의 삶으로 논문을 썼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
네네.
문일민 선생님이 해방 후에 좀 특이한 그런 위열투쟁을 한번 전개하셨어요. 이분이 독립운동인 게 아니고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이십일에 그 중앙청, 그 조선 총독부 청사였던 곳이죠.
네. 음. 네.
지금은 이제 철거가 되고 광화문이 들어섰는데 그 당시 이제 미군정 청사로 쓰였던 곳인데 그 당시에 이제 통일정부 수립도 안 되고 근데 남쪽에서 계속 이 친일파들이 어, 설쳐대고 그 친일파들이 군부까지 장악하는 이런 현실을 비판하면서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에 거기서 할복 자살을 시도를 하셨어요.
네. 음. 음. 네. 아.
저는 이제 중앙청 할복 의거라고 제가 이제 명명을 했는데 어, 다행히 이제 목숨은 건지셨는데 어, 그 당시에 이제 그 유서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.
음. 네.
이제 조선 독립이 안 돼서 죽는다.
아.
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살아남고 신문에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이, 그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
네.
이 돌이켜 남한의 형편을 보면 그것도 아름답지 못하니 친일파의 블럭은 곳곳에 발호하고 있다. 민족 반역자의 세력은 군부 방면에까지 벌써 뿌리를 깊이 박혔다.
네.
그들은 까지 받는다. 이 칠십육 년 전에 그 친일 군인들이 군부를 장악한 현실을 이 비판했던 문일민 선생님의 절규가 이천이십삼 년 지금도 해당이 된다는 게 너무 서글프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
문일민 선생님처럼 우리가 뭐 가서 다 할복을 하고 뭐 이- 이러자는 건 아니지만 정말 이런 기계를 가지고 이분들이 이렇게까지 목숨을 걸고 자- 되찾고 싶었던 세상, 정의롭고 평화롭고 남과 북이 하나 되는 세상, 그걸 다시 되찾기 위해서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각자 할 수 있는 위치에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각자 또 할 수 있는 위, 위치에서 어, 생각을 해보시고 고민해보시고 어, 필요하시다면은 거리에도 나오시고 또 인터넷에서 많은 또 활동해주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다- 담벼락에라도 욕이라도 해라. 어, 그거를 현대적으로 풀이하면은 댓글이라도 한번 달아봅시다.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댓글로라도 한번 비판을 가해보고, 글쎄요, 이번 어, 윤석열 정권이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실질적으로 친일 정권이다 싶은 행보를 많이 보이고 있고, 일각에서는 뭐 총독부의 재림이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하고 있는데, 아무튼 어, 이십일 세기 현재의 독립군으로서 활동하고 있는 어, 김경준님을 또 제가 응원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